임오일주에 있는 사주 하나를 보면서 간단하게 짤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연지가 임목, 월주는 무술, 일주는 임오, 시지에 묘목이 있습니다. 팔자지만 여섯 자만을 가지고 와보았습니다. 수가 하나, 토가 둘, 화가 하나, 목이 둘, 오행이 그럴듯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임오라는 것 자체가 천간인 임수가 약합니다. 이것은 임오가 월지에 있든 일지에 있든 상관이 없는 이야기입니다. 오안에는 병기정이라는 강력한 화가 들어있고 기토라는 화의 친한 친구가 들어있기 때문에 오화가 대단히 강합니다. 오화는 왕지라서 대단히 강하다는 의미입니다. 게다가 인오술 화국이라 이 사주는 사실상 일간을 빼고, 일간 임수를 빼고는 모두 불바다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이런 경우는 상관, 경관, 관살, 혼잡의 문제가 와서 복잡해질 수가 있습니다. 금수의 행운이 올 때를 기다리셔서 어떤 일을 정하시기 바랍니다.